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콩콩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흑당맛 쿠키의 업데이트 전날, 바로 전날인데요. 드디어 흑당맛 쿠키 업데이트 기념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다같이 보러 가죠. Let's get it!
전하께서 이곳에 있으라 명하셨습니다. 전하가 가시는 길에 곧 저의 길. 선량한 쿠키들을 지키는 것이 나의 일. 강해도 옳지 못한 적은 두렵지 않습니다. 모든 경비대원은 들으라! 경비대원들이여, 전하를 지키듯 그분의 백성을 지켜라! 후퇴란 없다! 대열을 지켜라! 물러서지 않는 것이 진정한 용기. 전하를 섬기는 제 마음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한 자루의 활이 남아있사옵니다. 쿠키런 킹덤. 다크 카카오 왕국은 영원하리!
자, 여러분들 보셨나요? 드디어 흑당맛 쿠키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흑당맛 쿠키는 출시 전부터 많은 분들의 취향이 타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했던 그런 쿠키인데요. 일단 흑당맛 쿠키의 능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뒤로 이동을 하면서 상대방들에게 화살을 발사하는 모습이고, 화살을 발사하게 되면 상대 체력바 위에 디버프가 걸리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최전방에 있던 흑당맛 쿠키가 뒤로 이동을 하면서 화살을 발사하게 되고, 맞은 적들은 디버프가 하나씩 걸리게 되죠. 전체적으로 세 명의 타깃에게만 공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있는 세 명에게만 공격을 하는 것 같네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디버프가 걸리면서 공격을 하는 모습이고요. 이게 아무래도 흑당맛 쿠키가 최전방 쿠키로 이렇게 공개가 되었습니다만, 지금 보시면 최전방 쿠키임에도 이 열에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걸 보면은 최전방에는 아무래도 탱커가 존재하게 될 것 같고, 약간 도착하고 나서는 여기 바로 뒤에서 공격을 하게 될 것 같아서 사격형으로서 체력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고 공격력도 어느 정도 있는 약간 딜탱의 느낌이 있지 않을까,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쭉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눈치를 채셨겠지만 바로 여기서 지나가고 나서 바로 이거 여러 많은 커뮤니티들을 뜨겁게 했던 다크 카카오의 망령이 등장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번 스테이지 십사에서 등장하게 되는 다크 카카오의 망령일 것 같은데요. 이 망령이 또한 어떻게 등장을 할지 그것 또한 관심이 굉장히 가네요. 그리고 여기서 흑당맛 쿠키가 하는 대사들을 보면은
강해도 옳지 못한 적은 두렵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강해도 옳지 못한 적은 두렵지 않다면서 어둠조 녀석들과 아포가토 이 녀석들을 좀 주시하는 모습인데, 어둠조 녀석과 본격적으로 대치하는 그런 스토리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아마도 컷신으로 추측이 되는 이 장면,
전하를 섬기는 제 마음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신에겐 남아있사옵니다.
신에게는 아직 한 자루의 활이 남아있사옵니다. 약간 이거 그 영화 명량에 나왔던 대사 아닌가요? <laughs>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약간 이런 그거 아니었나? 어? 이것도 약간 좀 패러디를 하는 약간 그런 건가? 뭐 패러디라고 하면 패러디고 약간 좀 어, 그런 거겠네요. 전에도 코코아맛 쿠키가 찬바람이 불 땐 핫초코와 함께 약간 이런 식으로, 원래 핫초코 밑대 그, 그 광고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이런 식으로 패러디를 좀 많이 집어넣는 경향이 많이 나오는 데브시스터즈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쿠키런 킹덤.
자, 이런 식으로 출시를 했는데요. 또 많은 유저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궁금해하셨어요. 흑당맛 쿠키는 과연 남자 캐릭인가요? 여자 캐릭인가요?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하셨는데, 뭐 쿠키에 대해서 성별을 또 이제 뭐 성별 가지고 약간 여러, 여러 가지로 좀 굴리는, 떡밥을 굴리는 그런 데브시스터즈 입장에서 굳이 성별을 밝힐 것 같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생긴 걸 보면은 저는 여성 쿠키에 가깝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약간 산속에서 자란 활을 잘 쏘는 여성 쿠키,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여러분들의 생각은 다를 수 있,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그리고 최, 최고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는 최전방 쿠키임에도 사격형으로 들고 나온 흑당맛 쿠키의 궁금증을 이 장면에서 뒤로 돌아가면서 사격형으로 바뀐다, 약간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것 같네요. 네, 최전방에서 공격을 두드려 맞다가 이런 식으로 잘 보면은 딜량도 상당히 준수한 것 같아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공속deck이나 약간 한방deck에는 안 쓰일 것 같고 약간 공속deck이나 약간 그런 덱들에 쓰일 것 같은데, 한번 여러가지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레나 덱도 솔직히 다크카카오가 나오고 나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이 흑당맛 쿠키가 다시 한번 아레나 덱들의 변화를 줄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주목해 볼 만한 그런 정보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흑당맛 쿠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게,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이 녀석은 또 어떻게 될 것이고 흑당맛 쿠키의 스킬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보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로 요 장면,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등장한다는 거를 한 번 더 인게임에서 보고 싶은 마음이 가장 가장 크네요. 예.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